상황을 설명하시오.
Oh, it's beautiful. Oh, tell me. This is your ninth symphony. This is your ninth symphony.
This is your ninth symphony. 무슨 뜻이죠? 이것은 너의 9번 교향곡이다. 그런 뜻이죠. 곧 죽을 사람의 유작을 보면서 사용하는 그런 관용적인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정답은 악당으로부터 죽을 위기에 놓여있다가 되겠네요. 그런데 9번 교향곡이랑 사람의 죽음이랑 어떤 연관성이 있길래 이렇게 관용사로 사용되는 것일까요? 이번 클래식을 통해 배우는 영어 시간이 아니라 클래식 알아보기 시간에서는 많은 작곡가를 죽음으로 몰아놓은 9번 교향곡의 저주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9번 교향곡의 저주가 무엇인지부터 짚고 넘어갈게요. 9번 교향곡의 저주란 베토벤 이후의 작곡가들은 9번 교향곡보다 더 작곡하지는 못할 것이다 라는 일종의 징크스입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이 저주는 베토벤 본인이 첫 스타트를 끊었습니다. 베토벤은 그의 생애 동안 9번 교향곡 합창을 마지막으로 하여 총 9개의 교향곡을 작곡했고 10번 교향곡을 집필하다가 세상을 떠납니다. 베토벤 이후의 많은 작곡가들 또한 9번 교향곡의 저주로 숫자 9라는 프레임 속에서 갇혀 살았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유명한 작곡가들의 교향곡 수를 보면 Tchaikovsky는 총 7개의 교향곡을 남겼고 브람스는 4개, 멘델스존은 5개, 라흐마니노프는 3개로 모두 9개에 미치지 못합니다. 그만큼 이 저주는 어느 정도 공신력이 있는 저주가 아닐까 싶은데요. 오늘은 9번 교향곡까지 작곡을 하고 세상을 떠난 작곡가들, 아니 아니 희생자들에 대해서 조금 더 알아보도록 합시다. 첫 번째 희생자는 바로 슈베르트였습니다. 슈베르트는 베토벤과 거의 동시대 사람인데요. 그들의 마지막 생애를 살펴보며 9번 교향곡의 저주가 얼마나 악랄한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베토벤은 1824년에 마지막 교향곡을 작곡하고 3년이 지나 세상을 떠납니다. 그로부터 1년이 지난 뒤 슈베르트는 마지막 9번 교향곡 더 그레이트를 작곡하고 같은 해에 베토벤의 뒤를 따르죠. 그의 나이 꽃같은 31살이었습니다. 음악가들의 수명이 평균적으로 짧은 편이긴 하였으나 슈베르트는 유독 더 짧았기에 그의 죽음에는 천재의 요절이라는 수식어가 붙기도 하죠. 이게 다 9번 교향곡의 저주 때문은 아니었나 생각해봅니다.
어려서부터 몸이 약했던 말러였기에 그는 9번 교향곡의 저주를 두려워했다고 합니다. 그래서였는지 그는 교묘하게 이 저주로부터 벗어날 방법을 생각해냅니다. 작곡가 말러는 8번째 교향곡까지는 차례대로 넘버링을 하면서 작곡하였습니다. 그리고 9번째 교향곡을 작곡하게 되자 그는 9번이란 넘버링을 붙이지 않고 대지의 노래라는 이름으로 그 넘버링을 대신합니다. 즉 9번 교향곡을 작곡하지 않고 9번째 교향곡을 작곡한 거예요. 아니 이거 무슨 그냥 정신승리 아니냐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실제로 그는 9번째 교향곡 대지의 노래를 작곡하고 나서도 정상적인 작곡 활동을 이어나갈 수 있었습니다. 그러다 10번째 교향곡인 9번 교향곡을 작곡하면서 난 이제 10번째 교향곡을 작곡하는 거니까 저주로부터 해방이다. 다행히도 9번 교향곡은 작곡은 했는데 다음 교향곡인 10번 교향곡을 작곡하던 중 오랜 지병인 심장병으로 사망합니다. 러시아의 작곡가 Glazunov의 경우는 조금 이야기가 특이합니다. 저주를 역이용해서 장수를 한 케이스인데요. Glazunov 역시 앞에 다른 작곡가들처럼 8개의 교향곡까지는 무난히 작곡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9번 교향곡 작곡을 시작했는데 1악장을 어느 정도 스케치만 하고 작곡을 그만둡니다. 1악장에서만 멈춘 덕분이었을까요? 그는 미완된 9번 교향곡을 뒤로하고 무려 26년을 더 살며 71세 나이로 세상을 뜨게 합니다. 그 당시 사람들의 평균 수명이 35세였던 것을 미루어 보면 정말로 장수한 거죠. 말러는 저주를 이겨내 어떻게든 그의 작곡 의지를 불태우려고 했던 케이스였다면 Glazunov는 어찌 보면 저주를 인정하고 대신 다른 곳에 전념한 케이스가 되겠습니다. 이와 같은 9번 교향곡의 저주가 하나의 징크스화된 것은 역설적이지만 베토벤 본인의 몫이 큽니다. 베토벤 전의 교향곡들은 베토벤 후의 교향곡과는 사뭇 다릅니다. 특히 베토벤의 선배인 하이든과 모차르트가 정립해놓은 이 교향곡의 틀은 마치 수학의 정석과 같은 것이어서 절대적이었죠. 베토벤 역시 초창기만 해도 이런 선배들의 공식들을 어느 정도 따라갔습니다. 그런데 베토벤은 금세 싫증이라도 났는지 반기를 들어버립니다. 베토벤은 교향곡 3번에서 장송곡을 넣는다거나 교향곡의 길이를 기존의 2배로 만들어버리는 등 파격적인 변화를 시도합니다. 교향곡 9번 합창에 가서는 이것도 부족했는지 합창 단원들까지 끌어다 써버려요. 즉 베토벤이 교향곡에 대한 기준을 확 높여버린 겁니다. 그러면 후대 작곡가들은 어떻겠어요? 나보다 100년 전에 살았던 베토벤이란 작자는 교향곡을 이렇게 기가 막히게 썼는데 나는 어떻게 해야 이 사람의 발끝이라 따라갈 수 있을까? 교향곡 하나 쓰는 것이 예전만큼 녹록한 일이 아니게 된 겁니다. 실제로 작곡가 바그너는 베토벤 이후 교향곡은 죽었다 라는 유명한 말을 남길 정도였으니 9번 교향곡의 저주에 베토벤의 몫이 크긴 하네요.
자, 오늘은 작곡가들을 죽음으로 몰아넣은 저주, 9번 교향곡의 저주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베토벤이란 거인이 대단하면서도 야속하게 보이는 대목이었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으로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잊지 말아주시고요. 우리 모두가 클래식을 잘 알게 되는 그날까지 이상 크랄이었습니다. 크밥.